앨리스님은?
저요? 이상한 나라 앨리스 좋아해가지고요.
그렇구나.
환상의 나라로 오세요. <laughs>
<laughs> 네, 안녕하세요. 혜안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예, 다시 보고 싶은 그 사람들 콘텐츠입니다. 박수! 자, 지금 여기 보시면은 세 분의 여성분이 함께 하시는데, 예, 또 우리 남자 구독자분들이 그렇게 좋아하셨습니다. 우리 리즈마님, 안녕하세요. 누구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그냥 집에서 배그 깔짝이 리즈.
네네. 어느 영상에 나오셨죠?
저는 혜안님 채널에서 시리즈 영상으로 대히트 리즈마입니다.
예. <laughs> 반갑습니다. 다음, 사쿠라님.
<laughs> 안녕하세요.
예. <laughs> 어느 영상에 나오셨죠?
일본인 척에서 나왔습니다.
아, 예. 지금 상당히 낯을 가리시는데, 일본인인 척했던 그 영상에 나오셨던 사쿠라 윤요님이시고요. 다음, 앨리스님.
네, 안녕하세요. 유튜버의 여러분. 님의 구독자 앨리스의 게임랜드라고 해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laughs>
앨리스님 어느 영상에 나오셨죠?
그 영상, 이 여자 알고 보니 유튜버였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히히.
놀랍게도 이 세 분께서 지금 현재 유튜브를 하고 계시고, 예, 리즈마님, 윤요님, 그리고 앨리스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 채널을 보시면은 잼민저스가 있잖아요.
그렇죠.
예, 이번에는 걸벤져스다.
그럼요.
<laughs> 그러면은 일단 게임 안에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예, 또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예, 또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요.
아, 왜 두 번 겹쳐서 들리지?
지금 에코가 들려요.
뭐야?
그니까요.
뭐야 이거, 뭐.
우리 집에서 라면 먹고 가요.
오, 대박.
<laughs>
에코가 켜지셔가지고 노래방인 줄 알고. <laughs> 저도 같이 켜드렸지 뭐예요.
저 혜안이 다시 만나면은 선물 드릴 거 있거든요.
왜, 뭐야, 뭐야?
다들 모여주실래요? 다들 모여주실래요? 아, 이제부터 제가 춤을 출 건데 그냥 따라 추시면 돼요.
예. 네.
네.
네, 네.
3, 2, 1. 아, good game!
<laughs>
굿겜! 고양이, 고양이!
자, 좋아, 좋아. 이거지. 이게 유튜버 텐션이야.
이거지.
열심히들 산다 진짜.
아, 일단은 파팅 갑시다. 예. 하나, 둘, 셋, 이구소!
에이크상!
이거죠? <laughs>
아니, 그러니까 낯을 엄청 가리시네. 자, 그러면 MBTI 한번 체크하고 갈까요? 자, 사쿠라님부터 MBTI가 어떻게 되세요?
오케이.
예.
사람 온다. 하팅 와요.
뚜식이 석삼! 석삼밖에 안 보여요.
오케이, 석삼이 핑이 하나랑 창고 라인 하나.
예. 예. 화이팅.
지금 핑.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네네네, 1번님 옆에.
네네네. 안 들려, 안 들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앞에 있다. 도움, 도움, 도움!
갈게요, 갈게. 오케이, 오케이, 백업, 백업. 왜?
오, 나이스 오픈!
너,
여기 있다, 여기, 오케이. 그 앞에, 그분 3번님 바로 앞에.
기절, 기절.
나이스!
그래서 지금 핑, 지금 핑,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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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핑, 지금 핑, 지금 핑, 지금 핑.
어디 있어요? 또 어디 있어요? 핑이 몇, 어디, 잠깐만.
4번, 4번.
아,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아니, 몇 번이야?
내 귀. 살려줘.
4번, 4번.
4번, 4번?
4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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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우, 정신없어.
두 명 있어, 두 명 있어, 여기 두 명 있어, 두 명 있어.
어,
두 명 있대, 두 명 있대. 오케이.
오케이, 주시기, 주시기.
오케이, 오케이.
아, 알았어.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아유, 저 1층, 1층. 흰색, 흰색.
오케이, 오케이. 어딨어요, 어딨어요?
뭐야, 뭐야.
나이스, 사쿠라짱!
사쿠라.
어,
아시대요.
어,
와.
<laughs> 나이스, 역시 유튜버다.
어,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 잠깐만. 자, 오케이. 우리 텐션 높은 거 좋은데, 지금 아예 지금 소통이 안 됐어요, 방금. 우리 약간 지금 도레미파솔라시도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솔까지만 올릴게요. 오케이?
Oh my god, this is evil.
어, 좋아.
<laughs> 아니, 자, 아니, 이거 소통을 하자고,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텐션 유지하되 서로 약간 얘기 들어주자.
아,
우리 약간 지금 경청이 안 돼요. 오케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경청TV. 자, 그러면은 우리 아까 MBTI 얘기하다 말았으니까. 예.
네네.
2번님 MBTI가 어떻게 되시죠?
저 INFP.
오.
야, IN 어쩐지. 지금 힘드시죠? <laughs> 상당히 힘들어 보이십니다. 예.
네.
다음 그럼 리즈마님은 어떻게 되시죠?
네. 저는 이거 사람들이 다 한 번에 잘 맞추시던데.
예. ENFP.
ENFP. 그렇지!
예. 예.
That's right!
<laughs> 누가 봐도 ENFP다.
아, 그렇구나.
인간 ENFP지 않나. 다음 그러면은 앨리스님은 어떻게 되시죠?
아, 저는, 공교롭게도 저도 ENFPO입니다.
<laughs>
네.
둘 다. 제가 지금 사쿠라님의 그 심정을 이해하는 게 저도 I거든요.
런지.
예, 저도 I이기 때문에 INFJ로서 예, 공감을 합니다.
네.
예.
아, 근데 앨리스님이랑,
깜짝이야.
네.
어머.
예.
앨리스님이랑 제 MBTI가 혜안님이랑 천생연분 MBTI래요. 잘
그래요?
아, 그래. 누가 그래요?
No! 네네.
예.
어.
<laughs> 누가 그러, 잘 모르겠는데, 예.
누가 그런데?
그냥 결과가 그렇게 됐어요, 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아니, 저 방금 사운드 설정 잘못해서 혜안이 목소리 200이고, 라즈마니 목소리를 70으로 해놓은 거예요.
예.
아, 라스마?
그래서, 아, 뭐야, 뭐야.
라스마? 라스마요? 라스마?
<laughs>
네.
라즈마님 안녕하세요.
아니, 플라즈마냐고. No! 님, 제 닉네임은 리스마입니다. 오케이?
플라즈마.
아니!
근데 왜 리즈마예요?
유나이테?
아니!
<laughs>
진짜. 리스마! 이게 중간에 있는 게 시옷 발음인지 지읒 발음인지 헷갈리도록.
그러니까 왜 리즈마냐고요?
No, no, 플라즈마.
그런 식으로.
왜 리즈마예요?
아니! <laughs>
아니, 왜 리즈마냐고요, 아줌마! 예? 왜 리즈마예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지었는데 리즈마가 나왔어요.
아니요, 뚱인데요?
아, 그랬어요?
Yes.
예. 사쿠라님 왜 사쿠라예요?
그 일본인인 척 좀 속이려고 작정하고 만든 거라.
아, 제가 또 제대로 당했죠. 예. 앨리스님은?
저요? 이상한 나라 앨리스 좋아해가지고요.
그렇구나.
환상의 나라로 오세요.
<laughs>
<laughs>
아, 공동묘지에 아, 올라갔다니. 돼지가 왔다.
야, 좀 마취총 좀 쏴봐라. 누가 마취총 좀 쏴봐라. 너무 시끄럽다. 잠깐만. 지금 춤추고 있죠, 저분.
마취총이요? 오케이, 갑니다.
네.
이모 때문에 둘, 셋, 넷.
아, 너무 이쁘네, 너무 이쁘네.
자.
한 번만 사초를, 한 번만 사초를.
아니, 지금 오디오 너무 겹쳐! 잠깐만! 누가 얘기할 때 좀 들어주자고. 우리 경청이 너무 부족해. 우리 귀가, 우리 입은 하나 있고 왜 귀가 두 개 있겠어?
알려줘.
들어주란 소리입니다. 네, 여러분들.
오케이, 오케이.
그래요. 우리 경청 좀 합시다.
한 사람이 말할 때, 예.
네.
리즈마님 아시겠어요? 당신한테 하는 말이야.
아, 그래요. 네네네.
예.
아, 네.
예, 오케이. 좋습니다. 예, 예.
아니, 움프TV 있어요, 움프TV.
예, 움프TV 확인.
저도 궁금한 게 있는데, 사쿠라님이랑 앨리스님 버전 움프TV도 궁금해요. 저는 이 보여줬잖아요.
아, 오케이. 듣고 싶어요?
네.
네, 너무 싶어.
제발. 이러지 마.
진짜? 듣고 싶어요?
아니, 멍석 떨어지면 안 돼. 이거 나 나이로서 안단 말이야. 이거 사쿠라님 이거 안 돼. 지금 식은땀 난다고.
<laughs>
된다고. 가능하시겠어요? 움프TV?
저 듣고 싶어서 따라가고 있어요, 지금. 제가 갈게요.
네.
내가 갈게요.
<laughs> 제가 왔어, 제가 왔어, 제가 왔어. 들려줘. 오케이, 오케이.
내가 갈 테니까 제발 저한테만 시키지 말았어요, 제발.
<laughs> 아예, 그러면, 아니, 너무 그거 하시는 우리 마주보고 할까요, 같이? 동시에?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야, 나도 볼래, 나도 볼래. 기다려봐, 나도 볼래.
네.
나도 볼래. 기다려봐, 기다려봐.
셋. 아, 오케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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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기다려봐. 나도 볼래, 나도 볼래.
이거 구경해야 돼, 이거 구경해야 돼.
이건 구경하자. 이거 구경하자. 리즈만 일로 와봐요. 예.
이거는 봐야 돼.
자, 해봐요.
봐야 돼.
하나, 둘, 셋.
이것이 움프다.
옷이 옴프다.
움프 TV.
<laughs>
<laughs>
나이스, 잘했어요.
Very good, very very
괜찮아요?
잘하셨고.
good.
괜찮아요?
괜찮았습니다. 저는 이 컨텐츠 시작하기 전에 사실 이 세 분께서 너무 어색해 하실까봐 걱정을 내심 했거든요?
네.
그거 그냥 쓸데없는 걱정, 그냥 쓰잘데기 없는 걱정이었네.
아, 그러니까요.
예.
<laughs>
확 겠다.
예, 제일 쓰잘데기 없는 걱정이었고요. 우리 3연속 1등 해봐요, 3연속 1등.
오케이. 오케이. 최초로 3연속 1등 해보자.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잘못 썼어, 잘못 던졌어, 잘못 던졌어. 이거 터졌다, 이거 잘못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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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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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야, 와.
뭔데, 뭔데, 뭔데.
야,
잘못 던졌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우리 이번님 인포임.
오케이, 오케이.
제가 봤음. 벤트탐.
아니, 이포야?
이번님 인포예요. 제가 봄.
내가 인포임.
투표, 투표, 투표.
내가 인포임.
오케이.
내가.
플리즈마님.
저기요! 아, 네네네네.
<laughs> 저희, 이리 오세요.
네네네네. 무슨 일이죠?
이 작전회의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리 와보세요. 제가 지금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가,
예, 저도 껴주세요. 예. 저도 세 명에서 찐친돼서 나 지금 거의 외톨이야.
나도 껴줘, 나도 껴줘.
아니, 아니, 예, 이거, 아니, 잠깐만요.
나도 껴줘요.
잠시만.
베이비.
예.
아니, 그러면 님들은 가만히 계세요. 우리만 일단 얘기를 해볼게.
네.
플리즈마님, 우리 있잖아요. 우리 이렇게 오디오 자꾸 겹치잖아요.
네. 네.
다음이 없어. 아시겠죠?
오케이.
<laughs> 뭘 답이 없어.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laughs>
우리 약간 조절해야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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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리 유튜버잖아.
그래. 좋네. 앨리스님 확실히 그거네.
우리 유튜버니까 조절해야 돼.
맞아, 맞아. 좋아,
오.
죄송합니다.
좋아.
4단계 낮추겠습니다.
오케이.
과유불급합시다, 우리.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예. 저쪽으로 이어서 갑시다.
지금 우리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지금 23명, 아니, 22명?
<clears throat> 한 명, 한 명.
아무것도 안 했다고요?
한 명. 네,
저희 지금,
아, 글자.
아무것도 안 했잖아요, 우리.
대화하는 거 자체가 아무것도,
<laughs>
아,
우리 함께 있기에, 같이 있기에 같이 있는 법. 예.
오케이.
오.
저 사람 아니가?
어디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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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헐.
돌인데?
where?
2번 핑, 2번 핑, 2번 핑.
오케이.
2번 핑, 돌 뒤, 돌 뒤.
돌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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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디 있어요.
이거 가깝네.
160 방면. 160 방면.
잠시만요, 잠시만요.
내려간다. 하나 내려가요.
네, 엄폐하세요, 엄폐.
안 돼! 머리 안 돼, 머리 안 돼!
엄폐하시면서 하세요.
머리 안 돼, 머리 안 돼. 까스이즈! 6층에 LG?
저 위로 돌릴게요.
저 위로 제가 도는 중.
그래요?
햄님이 가고 있어요.
Nice.
그 위에 있는 거 기절, 위에 있는 거 기절.
No no, 4번 ping, 4번 ping, 4번 핑 올린다, 올려, 4번 핑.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집안에 하나, 집안에 하나.
그만해? 오케이.
저기 집에. 1번 핑 집.
응. 왼쪽 아래, 왼쪽 아래. 못 봤어. 1번 핑 집.
여기도 있다. 아, 여기 크게 돌았네, 얘가.
와!
그 혜안님
No.
네, 제 앞에 시체.
Oh my God!
아, 나 손 떨려.
아이고! 아! 아! 야, 싸가지야! 아!
<laughs> 일단 나올게요. 예, 우리 이제 긴장도 풀었고, 좀 친해졌으니까, 이번에 1등 가시면 됩니다.
네.
<clears throat>
예, 재밌네요. 예.
내 개인적으로 <laughs> 손보다 목을 더 푼 것 같은데.
<laughs> 예. 다들 어떻게 영상에 올라가고 좀, 어떻게 좀 바뀌신 부분이 있나요?
<laughs>
좀 궁금하네요, 저도. 예, 2, 3, 4로.
2, 3, 4. 아, 저 완전 바뀌었죠?
오케이.
어떻게 바뀌셨어요?
거의 뭐, 많이 늘었죠.
시청자가 좀 늘었나요? 이야, 예.
전 사람들이 만나서 진짜 이런 텐션이었구나 라면서 감탄했어요.
아, 배그에서 만나면?
네. 아, 네. 아, 너무 감탄했어.
<laughs> 앨리스님은요?
저 랜듀 영상 녹화하려고 맨날 돌리거든요?
네.
오.
근데 돌릴 때마다 한 7번 중에 한 번 정도는 혜안님의 그분 맞죠? 이러시더라고요.
<laughs>
그 영상.
혜안님의 그분? 오케이.
예, 예. 그 유튜버, 유튜버, 유튜버.
아, 뭐야, 드립 친 거였어? <laughs>
아니,
사쿠라님께서 미안해 치고 계셔.
<laughs> 괜찮아요.
난 뭐가 미안해요?
많이 놀랐죠? 괜찮아요.
네. 저도 처음에 그랬어요. 리즈마님 처음 봤을 때 저도 많이 놀랬습니다.
네.
예.
<laughs>
저기 충분히 가신다며.
없다, 없다, 없다. 게이드 없다. 여기 이 근방 우리가 다 먹자.
오케이, 오케이. 나 루인스 감.
나이스.
나 루인스 감.
이 근방은 우리가 접수한다.
예.
마밤.
좋아요. 예.
좋아요.
앨리스님 나감 가게요, 나감.
네, 나감. 안 돼, 안 돼. 그럼 안 되지. 나갈 수 없지.
아!
No 나감. <laughs>
오케이, 저 나가면 들어감.
오케이, 들어감.
오케이.
<laughs>
아, 이런 기분이구나. 오케이. 거울 치료가 되는 느낌이에요, 여러분들을 보고. 상당히 즐겁네요. 그런 느낌이지 않나.
아, 이래야 걸벤져스구나.
그렇죠.
오케이.
그래서 걸벤져스다. 이제 걸벤져스 assemble 하면 여러분들 모이시면 돼요. 각자 효과음 넣어서.
<laughs>
자, 걸벤져스 assemble!
으아! <laughs>
<laughs> 쉽지 않네요. <laughs> 쉽지 않네요. 네.
죄송해요. 저 사쿠라님 그 효과음 듣고 싶어요.
이렇게.
어떻게 해드릴까요?
어떻게
<laughs>
될 것 같아?
네네, 될 것 같아요. 같이 해드려요?
뭐라고요?
같이 해드려요?
뭐 어떻게 해야 되죠?
그거 하시면 될 듯. 아이시아오. 뭔지 아시죠? 모르시나?
혜안님.
네, <laughs> 도와줘요? <laughs>
<laughs>
왜요? 저 왜 부르세요? <laughs> 아, 자, 사쿠라님 지금 상당히 곤란하시대요. 예, 여러분들. 네. 아, 그렇구나. 그러면은,
네, 데킥.
데킥 저 받을게요. 예.
죄송한데 제가 받았고요. 메롱.
<laughs>
까비.
앞에 계시길래 드렸어요.
잘했어요.
이거 받아가세요, 사쿠라님.
여기 이뚝 남아요, 이뚝.
이거 받아가세요.
Why?
이거.
보정기 필요하세요?
여기
보정기.
자, 네네.
터셨나? 3번님? 리즈마님?
땡.
네, 어디요?
나이스. 이것도 받아가세요, 이것도.
아, 여기 터셨구나. 여기.
오!
옷도 되게 예쁜데.
혜안님 몇 번이었죠?
바꿔 해볼래요? 이 상태로 우리 혜안님한테 걸어가 볼까요?
아, 완전 좋아.
요렇게, 요거 키고.
뭔데? 왜, 뭐 하는데?
뭔데?
자, 오세요.
<laughs> 이거 가득이야?
가자. <laughs> 가자, 가자, 가자.
뭐야, 왜
요렇게 가자.
아, 집이랑
또, 나도 껴줘.
에이, 에이, 에이.
수직 손잡이 남습니다.
저요, 띠.
플리즈마님 들어오세요, 얼른.
오케이.
뭐야, 가셨네, 사쿠라님? 어디 가셨어?
가는 중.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여기 있어요.
빨리 오세요, 빨리. 자, 이 상태로, 오케이. 지은아!
노래 한 곡만 뽑고 갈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에이.
오, she's gone!
에이.
오케이, 됐어.
에이.
됐어, F, F, F. 왜 안 돼?
에이, 에이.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안 돼.
알았어, 같이 가자.
에이.
오케이, 오케이.
에이.
Hey, break it dance.
개멋있어.
Hey, hey.
<laughs>
Let's go, come on.
아니, 개멋있어, 고양이.
Hey, 1, 2, break it dance. 뭐.
오.
그거 약간 그거지 않나. 산옥 소녀단이지 않나. 예, 제가 청일점이네요. 예.
<laughs>
아, 방탄소년단?
소녀단.
저희는 반짝 소녀단이거든요. 보이세요? 우리 빵댕이 반짝거리는 거?
그럼 제가 여러분들을 보필을 할게요. 제가 매니저를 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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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예.
매니저님, 저 데킹 좀.
<laughs> 네. 데킥이 없어요. 그리고 네, 이쪽으로 오시면 돼요. 이쪽으로.
아, 네.
매니저님, 저 마실 거 없어요.
아, 예.
아, 좀.
이거
예, 여기.
아, 좀, 네네.
예, 리즈마님.
이거.
예, 이거 드시고.
네.
확실히 리즈마님이 메인 보컬답게 성량이 좋아요.
이런
<laughs>
성량이 좋고,
좋다.
오케이.
얼쑤.
저를 자주 부려먹어 주세요. 예.
오케이.
매니저님, 저 배율도 없어요.
네. <laughs> 배율, 자, 3배율, 예, 3배율이요.
저도요.
아, 저는 눈이 아예 없어서.
사라졌는데?
Oh my god. Thank.
아니, 잠깐만, 저거 하나도 없는데요? 예.
아, 저 2배율 떨갔는데?
하나도 없어요?
누가 훔쳐갔어요.
누굴까?
I don't know.
누굴까?
예, 저 눈이 아예 없어갖고, 예, 저 하나만 좀 떨궈주세요.
하나 드려요?
예, 저 하나만. 예. 눈이 아예 없어가지고.
맨입으로?
네?
맨입으로 드려요?
아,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이거 괜찮나요?
아, 이거 약한데 다음 거.
아,
<laughs>
제가 없어갖고, 예.
오케이, 요거 받고, 오케이.
예.
오케이, 전방 탐색 좀 하겠습니다.
아, 예.
이쯤에 소리 들렸어요. 이쯤에 사운드.
아, 좀 주세요. 예. 부탁 좀 드립니다. 꼭 먹었어.
<laughs>
<laughs>
여기 보정기 버릴게요.
사쿠라님 목소리 너무 예뻐요. 지금, 예, 그렇게 말해주세요, 맨날.
네? <laughs>
자, 사쿠라님 따라해볼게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아야시야.
여보세요?
사쿠라요.
안녕하세요.
배율 없나, 배율?
배율 없음. 지금 보이는 게 없어.
네, 이거, 선생님!
예.
이거예요, 이거.
예.
배율, 배율? 배율?
아니, 뭐, 아니, 근데, 아니, 님 왜
사쿠라님.
네.
조끼 안 입고 있어요?
네.
저 조끼 입고 있는 건데요?
아, 그게 입고 있는 거예요? 와우.
보여줄까요?
아, 그렇구나.
어때요?
아, 좋아요.
12 seconds later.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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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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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뭐야. 도와줘. 뭐야.
네, 돌, 돌, 돌. 한 대, 한 대, 한 대! 여기, 여기, 여기. 또 있어?
뒤에는 뭐야?
또 있어?
뒤에도 있었는데? 뭐지?
아! 야, 저 위에도 있는데, 언덕에? 언덕에도 있는데요?
살려줘, 살려줘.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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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어디 쪽이에요? 3번 핑?
거기.
지금 4번 뒤에도?
네, 3번 핑! 3번 핑에도 있고.
뭐야, 옆에도 있다.
아, 뭐야!
나 죽어, 나 죽어.
아, 이거 못 살리겠는데? 아이, 싸가지야! 와, 진짜. 여기다, 여기다, 바로 앞에 있다, 바로 앞에 있다.
혜안이 앞에 있어요? 바로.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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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이 방향 나무, 이 방향 나무, 이 방향 나무.
완전 인어공주인데?
야, 야, 야. 야, 야, 예.
Oh my god, strange.
<laughs>
선생님들 죄송한데, 저 INFP로 할게요.
네.
왜요? 왜 INF 필요해요?
아, 저거, 플리즈마님이 E인데 제가 저 정도가 아니야. <laughs> 못 따라가겠어.
<laughs>
<laughs>
쉽지 않네요. 약간 리즈마님을 보살피는 우리 3명 같아요.
Yeah!
1등 할 수 있겠죠? 저희?
안녕, 오늘도 시청해줘서 고마워요. 내일도 또 만나요. 올해도 글피도 다시 찾아온다면 정말 기쁠 거예요. 좋아요, 구독도 눌러준다면 행복해요. 정말로 행복해요. 안녕.